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에서 계속해서 벤치만 달구면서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보냈던 스티븐 베르바인 선수가 현재 토트넘 핫스퍼를 떠날 확률이 매우 높게 점쳐지고 있으며 그동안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히 컸다면서 무슨 일이 있어도 토트넘 핫스퍼를 떠날 것이라면서 힘든 심경을 밝혔습니다. 스티븐 베르바인 선수는 2014년부터 2020년까지 네덜란드 최고의 명문 클럽 중 하나인 PSV 아인트호벤에서 굉장히 어린 나이부터 주전 자리를 차지해 6년 동안 통산 149경기 출전, 31골 41도움을 기록, 특히 마지막 3시즌 동안은 공격 포인트를 20개씩 찍어내는 정말 미친 듯한 활약으로 토트넘 핫스퍼에 입단하게 됐는데요. 토트넘은 스티븐 베르바인의 영입을 위해 3천만 유로, 한화 약 404억 원의 엄청난 이적료를 투자했고, 때문에 엄청난 상승세를 타고 있었던 스티븐 베르바인 선수는 한때 손흥민 선수와 경쟁을 펼치게 될 새로운 공격 옵션으로 지목되기도 했었지만, 스티븐 베르바인은 공격수로서 엄청난 파괴력을 보여줬던 PSV 시절과는 달리 토트넘 핫스퍼에서는 현재까지 통산 82경기 출전 8골 10도움에 부진한 활약에 그치고 있고, 특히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선임된 이후에는 거의 기회를 잡지 못하면서 완전한 전력의 신세로 분류되고 있는데요. 스티븐 베르바인 선수는 지난 1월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 후반전 80분에 투입되어 두 골을 넣는 기적을 보여주면서 그 다음 경기에서 딱 한 번 선발 출전 기회를 얻기는 했었지만 이후에 펼쳐진 경기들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 3분, 브라이튼전 1분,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전 1분, 뉴캐슬 유나이티드전 9분, 아스톤빌라전 6분, 브라이튼전 2분, 레스터시티전 8분, 그야말로 철저한 후보 선수로서 시간 끌기용 혹은 별다른 의미를 찾기 힘든 수준의 출전 시간만을 부여받았고, 프로축구 선수로서 제대로 된 경기력과 몸 상태를 절대 유지할 수 없는 선수 본인에게는 그야말로 최악의 시즌을 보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그런 와중에 네덜란드 언론인 디텔레그라프에서는 스티븐 베르바인 선수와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베르바인 선수는 인터뷰에서 굉장히 공개적으로 자신의 힘들었던 솔직한 심정을 가감없이 이야기했습니다. 몇 달 전 아약스가 토트넘 핫스퍼의 공격수인 스티븐 베르바인과 깊은 관계를 맺기 시작했을 때 그 선수는 이번 여름에 암스테르담에 가게 될 가능성이 꽤 높아 보였다. 그러나 에레디비지의 거물인 아약스는 아직 토트넘 핫스퍼와의 계약에 합의하지 못했고, 이는 24세 선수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 스티븐 베르바인은 오늘 네덜란드 언론과 이야기를 나누었고 여름 이적 시나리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토트넘 핫스퍼를 결국 떠날 것임을 확인했다. 그는 단지 어디로 가는지를 모를 뿐이다. 이 포워드는 현지 기자들에게 자신이 이적 시장에서 이적할 수 있는 옵션이 결코 부족하지 않으며 곧 북런던 클럽을 떠날 것이라고 말했다. 몇 개의 클럽이 나를 영입하기 위해 나섰다 라고 스티븐 베르바인은 말했다. 이제 나는 양 구단 사이에 이득이 되는 해결책을 스스로 찾아내야 한다. 난 무조건 떠날 거야. 스티븐 베르바인은 비록 출전 시간 부족이 그에게 큰 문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름 이적설이 안토니오 콘테 감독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했다. 우리는 그것에 대해 이야기했다. 하지만 난 속았다고 느끼지는 않는다. 나는 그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와 전혀 문제가 없다. 내가 출전한 경기에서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고 골을 넣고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어느 순간부터 나는 어떻게 해야 경기에 나설 수 있을지를 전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나는 팀에서 어떤 문제도 일으키지 않았다. 이제 지금은 떠날 시간이다. 난 이미 이살짐을 다 포장했고 다시는 이런 시즌을 버틸 수 없다. 정신적으로 너무나도 힘들다. 라면서 스티븐 베르바인 선수가 그동안 토트넘 핫스퍼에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고 정신적으로 너무나도 힘들었으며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다면서 자신의 솔직한 심경을 밝혔습니다. 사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1월 팀을 떠나려고 했던 스티븐 베르바인 선수를 설득해 결국 베르바인 선수를 팀에 잔류시켰었고, 베르바인 선수 입장에서는 자신을 잔류시키고 딱히 기용하지 않았던 안토니오 콘테 감독에 대한 불만을 분명 가질 수 있는 일이긴 했지만 다행히 베르바인 선수는 콘테 감독에 대해 나쁜 감정이나 오해는 없으며 속았다고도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현역 네덜란드 국가대표 선수로서도 활약 중인 스티븐 베르바인 선수에게 후반기 평균 10분도 경기를 못 뛰는 굴욕적인 상황은 선수로서의 자신감과 자존감이 박살나는 정말 최악의 시즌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앞으로는 스티븐 베르바인 선수가 많은 경기를 소화하면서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팀을 잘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